연말 연시가 되면 사람은 누구나 시인이 되고 철학자가 된다고 합니다. 인생이 무엇이고 나는 누구인가? 무엇을 위해 내가 살아왔는가? 어떤 이는 연말이 다가오면 자기만의 연말 정산을 한다고 합니다. 하루 날을 정해서 아침 일찍 일어나 분위기 좋고 한적한 카페를 찾아 조금 멀리 떠나서 한 해를 되돌아보고 새해에는 어떻게 살 것인가 생각하는 시간을 가진다고 합니다. 또 제가 아는 어느 지인은 해마다 연말이 다가오면 잠시 시간을 내서 산이나 계곡을 찾는데 최근에 강원도 정선의 동강에를 다녀왔다고 합니다. 영겁의 세월이 만들어 놓은 그 대자연 안으로 들어가서 유유히 흘러가는 그 굽이굽이 치는 긴 강을 바라보고 또 겹겹이 둘러싸인 산들 사이에서 거대한 자연이 나를 품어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위안도 받고 또 기도하며 찬송도 부르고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사전에서 인생이란 단어를 찾아보면 사람이 세상에서 사는 일 혹은 사람이 살아가는 기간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즉, 삶 자체가 인생이고 사는 만큼의 세월의 길이도 인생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인생을 유수와 같다고 합니다. 흘러가는 강물에 비유합니다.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멈추게 하거나 뒤로 돌리지 못하고 흘러가는 것, 이것이 인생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일찍이 모세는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다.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약속의 땅을 향해서 한마음으로 같이 출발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약속의 땅에 이르지 못하고 육십만 명이 그대로 광야에 묻히는 것을 봤습니다. 순식간에 날아가 버리는 것을 봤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가장 결정타가 된 사건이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곳에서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원망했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땅을 정탐한 후에 정탐꾼들이 돌아와서 보고를 했는데 열두 명 중에 열 명이 부정적인 보고를 했고 이 말을 들은 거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습니다. 돌이켜보면 불과 일 년 전에 홍해가 갈라진 마른 땅을 밟고 건너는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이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일 년이 지난 후에 자기들이 받은 그 구원의 은혜보다 눈에 보이는 현실적인 문제가 더 크게 보인 것입니다.
물론 그 일 년이 지나는 동안 두 돌판에 새겨주신 십계명도 받았고 또 정성껏 성막도 만들어서 하나님께 바쳐 올렸습니다. 시내산 아래에 머물러 있을 때는 그랬습니다. 그러나 그곳을 떠나 약속의 땅을 바로 눈앞에 둔 상황에서 가나안 사람들보다 자기들이 강하지 못하다고 하는 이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히게 되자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스라엘 백성은 이때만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했던 게 아닙니다. 이전에도 습관적으로 원망하고 불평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습관이 또 다른 문제에 직면하자 터져나온 것이죠. 성도님들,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은 현실 혹은 상황의 문제이기 전에 습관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습관적으로 원망하는 사람은 천국에 가서도 원망을 한다고 합니다. 여기는 왜 이렇게 편안한 거야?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오늘 또 찬양대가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저기 저 집사님, 권사님은 오늘 또 왜 저렇게 행복해 보이고 즐거워 보이는 거야? 원망하고 불평한 일이 자주 생기는 이유는요, 대개가 자기 존재에 대한 불만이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얼마나 사랑하고 계시는데 홍해를 건너는 것보다 더 큰 구원의 은혜를 받은 존재인데 그걸 생각하면 원망하거나 불평하기보다 감사하는 것이죠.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성탄을 잘 맞이하기 위해 준비하는 마음으로 사람과 하나님께 가지고 있는 오해의 산을 넘어야 한다라는 말씀을 우리가 나눴는데, 또한 원망하거나 불평하는 마음을 내려놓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탄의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런 안개들이 걷혀져야 하는 것이죠. 그래야 성탄의 주님을 볼 수 있습니다. 열두 명의 정탐꾼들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을 오해하지도 원망하지도 불평하지도 않았습니다. 유월절과 홍해에서 두 번씩이나 받은 그 구원의 은혜, 그것을 잊지 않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자신들에 대한 높은 자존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열 명의 정탐꾼들은 우리가 메뚜기와 같다, 저들에게 자존감이 한없이 낮아진 것이죠. 그러나 이 두 사람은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는 메뚜기가 아니다. 저들이 우리의 밥이다.
높은 자존감을 가지고 하나님께 대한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벌벌 떨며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고 있는 백성들을 향해서 된다, 할 수 있다, 가나안 땅 차지할 수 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시다, 반드시 우리를 도와 승리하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은 모세가 말했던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라는 말에 예외가 되는 인생을 살 수 있었습니다. 단지 생물학적으로 오래 살았다는 말이 아니라 평생 하나님과 동행하며 약속의 땅에 들어가 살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세월이 유수와 같고 신속히 날아가는 것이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세월의 힘에 밀리지 않고 살 수 있는 비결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신뢰하며 따르는 믿음의 삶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수고와 슬픔뿐인 인생이 아니라 수고를 하면서도 감사를 고백하며 슬픔 중에도, 슬픔이 없는 게 아닙니다. 슬픔 중에도 소망과 평안을 누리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아 누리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은 신명기 마지막 장으로 모세가 이 땅에서의 삶을 마감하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의 그 길었던 사십 년 광야 여정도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장이 그동안 모세가 출애굽이라고 하는 이 대역사를 이루고 또 사십 년 광야 여정을 성공적으로 인도한 것에 비하면 이상하리만큼 아주 간략하게 이 마지막 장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불과 열두 구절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느보산의 비스가산 꼭대기로 올라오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느보산에는 세 개의 봉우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하나인 비스가 산봉우리로 부르신 것이죠. 약 칠백에서 팔백 미터 사이 되는 그런 높이의 봉우리입니다. 이곳으로 부르셔서 출애굽의 최종 목적지인 약속의 땅을 보여주십니다. 모세의 마음이 얼마나 설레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야, 내 너에게 줄 땅을 보여줄게 하고 우리에게 땅을 보여주십니다. 집을 보여주십니다. 얼마나 설렐까요? 사십 년 동안 청약, 청약 붙어가지고 불어가지고 넣어가지고 기다렸는데 보여주겠다. 얼마나 설레었을까요?
그 설레는 마음을 가지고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우리 화면으로 아, 저 땅들이구나 같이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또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땅과 서해까지의 유다 온 땅과 네겝과 종려나무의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아멘. 그려지십니까? 이 땅들이. 제가 예전에 <clears throat> 한 십사, 오 년 전인 것 같습니다. 성지순례를 하면서 오늘 말씀의 기록대로 느보산에 올라 이 땅들을 바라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요르단으로 들어가서 사진에 보시면은 이제 화살표가 있죠. 오른쪽이 레바논 쪽입니다. 레바논 나라 그쪽으로 들어가서 저기 동그라미 쳐 있는 그 느보산에 올라서 맞은편 그 땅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구름이 약간 낀 날씨였는데도 오늘 말씀에 기록된 이 지역들, 이 지역들이 거의 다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 산 위에서 바라보는 건데 어떻습니까? 괜찮아 보입니까, 땅들이? 네. <laughs> 네. 여리고에서 저희 보면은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도 보이고 저 이렇게 방향선이 있습니다. 이쪽 방면을 이쪽을 보면은 무슨 땅이 있고, 그래서 뭐 베들레헴, 헤브론, 뭐 사해 그렇게 다 적혀 있습니다. 그쪽을 보면은 이쪽 방향으로 볼 수 있다. 그래서 여리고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도 보이고 또 일 절에 기록된 단이라는 곳은 무려 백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인데 그리 멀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보입니다. 제 인증샷입니다. <laughs> 예. 정말 올라갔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 날씨가 맑고 쾌청한 날은 더 선명하게 땅들이 보입니다. 칠 절 말씀에 모세가 죽을 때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잘 보였겠습니까? 얼마나 가고 싶었겠습니까? 그런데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라고 하십니다. 그래 모세는 보기만 하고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 땅을 보는 것까지만 허락하시고 들어가지는 못하게 하셨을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대로 민수기 이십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한창 광야 생활을 할 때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메마른 광야를 걷다가 물이 없습니다. 목이 마르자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찾아가서 불평을 쏟아냅니다.
파종할 곳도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마실 물도 없는 이런 나쁜 곳으로 우리를 인도해서 죽게 한다. 그렇게 거칠게 항의를 합니다. 그러자 이 모습을 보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반석에게 명령을 해서 물을 내어 마시게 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모세가 너무 화가 난 나머지 지팡이로 반석을 쳐서 마시게 합니다. 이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너희가 이스라엘 백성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드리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오랜 세월이 흐르고 광야 생활이 거의 끝나갈 즈음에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에 모세를 느보산으로 올라오라 이렇게 부르셔서 가나안 땅을 보게만 하시고 들어가지는 못하게 하신 것입니다. 성도님들, 그러면 모세가 이 산에 오른 것이 사실상 그의 인생의 마지막 행보였다는 것을 생각해 볼 때 그가 오른 이 느보산이 승리의 산이었을까요? 아니면 패배의 산이었을까요? 적어도 오백 년 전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땅, 그 땅을 모세에게 보여주신 것인데 그 땅을 보고 있는 모세가 이 느보산에 올랐던 순간을 감격과 승리의 순간으로 느꼈을까요? 아니면 후회와 패배의 순간으로 느꼈을까요? 내가 왜 그때 말씀을 제대로 듣지 않아서 가슴을 치는 그 순간으로 그렇게 느꼈을까요? 그래도 약속의 땅을 보았으니 승리의 산이다. 아니면 들어가지는 못했기 때문에 패배의 산이다. 그게 어떻게 승리의 산이 될 수 있느냐? 우리 성도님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이 순간이 우리 성도님들께 승리의 순간입니까? 아니면 패배의 순간입니까? 승리하는 시간으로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가? 아니면 패배하는 시간으로 주일을 보내고 있지는 않은가? 교회라는 산, 예배라고 하는 산으로 하나님께서 이 시간 나를 부르셔서 지금 올라온 겁니다. 이렇게 올라왔는데 하나님께서 이 시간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 안에서 일하시도록 그렇게 내 마음을 열어놓고 내게 주시는 소망과 약속의 말씀들을 확인하고 붙잡는 그런 승리의 순간인가? 아니면 세상의 염려와 근심, 집중하지 못함, 누군가를 원망하고 불평하는 마음에 붙들려 있는 패배의 순간으로 지금 이 시간을 쓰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앉아 있는 걸로만 따지면 백 점이죠. 그런데 우리의 중심을 잘 보시면 이백 점, 천 점 이렇게 올라가는 것이죠.
특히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이 예배의 자리에서 보는 나의 지나온 일 년의 시간들, 예배의 자리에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지나온 일 년의 시간들, 그리고 삶의 자리들, 가정, 일터, 승리의 자리였는가 아니면 패배의 자리였는가. 보다 정확히 말하자면 하나님을 믿는 자녀의 눈을 가지고 승리의 자리로 볼 것인가, 아니면 세상적인 판단과 기준으로 패배의 자리로 볼 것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상황을 떠나서 우리 성도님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 위에 오르시면서 우리 주님께서는 승리의 순간이라고 생각하셨을까? 아니면 패배의 순간이라고 생각하셨을까요? 침을 뱉습니다. 때립니다. 조롱을 합니다. 어떤 순간으로 우리 주님께는 그 순간이 와닿으셨을까요? 온 인류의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는 최고의 승리의 순간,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푼 것보다도 더한 최고의 승리의 순간이요, 승리의 자리라고 생각하시면서 그 언덕을 오르신 것입니다. 또한 바울이 지난주일 말씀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로마의 감옥에 갇혔을 때에 그 은혜와 평강, 감사와 기쁨을 전하면서 승리의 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런데도 오늘 말씀에 보면은요, 그의 이 마지막 장면이 전혀 비극적으로 그려지고 있지 않습니다. 전혀 아쉽게 이 신명기 삼십사 장의 말씀이 아쉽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남의 일이라 그런 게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모세 스스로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고 마지막 이 신명기 삼십사 장 모세 오경의 마지막을 그가 그 마침표를 찍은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의 마지막 순간까지 자기와 함께 하시면서 그를 불러주시고 인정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나를 잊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선명하게 펼쳐져 있는 그 약속의 땅을 보여주시면서 다음 세대와 그 후손들에 대한 비전 그리고 소망을 갖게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명기는 모세가 죽은 이야기로 끝나지 않고 이 띄워진 말씀처럼 그의 뒤를 이어서 여호수아가 안수를 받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는 말씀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실패나 패배가 아닌 승리와 성공의 순간을 보여주며 끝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어려운 순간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물질적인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건강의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일이 뜻대로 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경험하는 이러한 어려움들이 실패의 순간이 아니라 패배하는 자리가 아니라 이 모든 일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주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승리의 순간을 보내는 것이고 또한 그 자리는 성공의 자리입니다. 모세에게 인생의 마지막이 되는 그 느보산에서의 그 자리, 그 자리가 얼마나 중요한 자리였습니까? 그 중요한 인생의 마지막 자리, 마지막 순간, 마지막 시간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약속의 땅을 보여주셨습니다. 모세를 향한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배려였습니다. 다시 말해 그가 살면서 이 땅에서 맨 마지막으로 본 장면, 눈을 감기 전에 맨 마지막으로 본 장면이 하나님의 약속이 깃든 땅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이 땅에 살다 천국에 가면서 맨 마지막으로 보는 장면, 경험하는 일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시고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것들을 보는 것이라면 정말 얼마나 멋지고 감사한 일일까요? 험한 장면, 험한 꼴이라고 그러죠. 험한 꼴 보지 않고 가족들끼리 또한 자녀들이 서로 화목하고 사랑하는 모습 보고 신실하게 하나님 믿으며 섬기는 모습 보고 또 성도들과 다음 세대들이 믿음 위에 굳건히 선 모습을 눈에 담고 갈 수 있다면 참으로 큰 은혜요, 감사요, 행복일 것입니다. 모세는 이처럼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땅을 본 후에 여호와의 말씀대로 죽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백이십 세의 나이에도 눈이 흐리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기력이 쇠하지도 않았다고 했습니다. 때문에 백성들 생각하기에는 갑자기 죽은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랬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건 어디까지나 인간적인 사람의 눈으로 보는 모세의 마지막 모습일 뿐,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즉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마지막을 맞이한 것입니다. 그에게 주어진 인생이 그 시간이 흐를수록, 나이가 들면 들수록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았기에 죽는 것까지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는 은혜를 입은 것입니다. 북극과 남극에 만년설이 있는 이유는 태양과의 각도가 멀어서 이 태양빛이 도달하는 양이 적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태양과의 거리가 멀기 때문이죠. 태양과 적당히 가까우면 생명체들이 충만한데 너무 거리가 멀어지게 되면 다 얼어붙, 얼어붙고 맙니다. 그래서 아마존 같은 열대우림에는 수많은 생명체들이 존재하지만 남극이나 북극에는 상대적으로 그 개체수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일월에서 십이월로 갈수록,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으로, 그리고 인생이 뒤로 갈수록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져야 합니다. 멀어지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세월이 흐를수록 하나님과 더 가까이 지내야 합니다. 모세가 하나님이 가까이 하시고 싶어도 스스로 멀어질 수도 있었습니다. 비스가산으로 올라와 해도 안 가면 끝입니다. 어차피 들어가지를 못하는데 보면 뭐합니까? 그렇게 스스로 마음을 닫아버릴 수도 있습니다. 얼마든지. 그러니까 마지막 좋은 이미지 남기기 위해서 올라간 게 아닙니다. 그래도 내가 사람들에게 모세인데 모세가 모세다워야지. 그래서 올라간 게 아닙니다. 하나님과 평생 가까이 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남고 싶어서 올라간 것이죠. 그 산에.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빛이신 주님으로부터 우리가 멀어지려고 하면 안 됩니다. 내 육체의 본성은 멀어지려고 합니다. 누구나 예외 없이, 누구든 예외 없이 우리 인간은, 우리 육체의 본성은 멀어지려고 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근데 할지라도 하나님을 아는 서, 선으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하나님을 아는 우리 경험으로 악을 이겨내야 하는 것이죠. 오늘 그래서 이렇게 올라오신 것이죠. 가까이 하시기 위해서. 네. 그래서 주님 가까이에서 걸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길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진리 위에 굳게 서서 생명의 은혜를 누리게 해주십니다. 또한 신앙의 훈련, 신앙의 훈련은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신앙의 훈련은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고 여기서 훈련받은 것을 세상에 나가서 영적 싸움하면서 그렇게 사, 사, 사는 것이죠. 그래서 신앙의 훈련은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기에 주님의 몸된 교회, 이 교회를 위한 사랑과 기도와 그리고 헌신 그리고 사명으로부터도 멀어지려고 하면 안 됩니다. 멀어지다 보면 얼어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처음에는 별 차이 안 나는 것 같아도 멀어지다 보면 어쩔 수 없습니다. 내 안에 예수님의 생명이 마음껏 자랄 수가 없습니다. 처음 되었다가 나중된 자로 끝나버릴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나의 몸, 나의 존재는 나 홀로 나만의 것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나는 교회의 몸이신 주님과 연결되어 있는 존재다. 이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하며 살아야 됩니다. 나 혼자 사는 거 아니다. 내 영적인 탯줄은 계속해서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다. 끊어버리면 안 되죠. 그러면 내가 주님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무엇으로 증명할 수 있을까요? 나는 마음속으로 예수님 그래도 믿고 있으니 그러면 되는 것인가? 만일 그렇다면 북한에 있는 성도들이 예수님 믿다 발각되어서 순교하는 일도 생기지 않을 것입니다. 마음으로만 믿으면 되죠. 드러내지 않고. 하지만 그분들은 매일 매순간 느보산에 오르는 마음으로 오늘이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시는 이 땅에서의 마지막 날이 될 수도 있다. 오늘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찬송을 부르다 내가 붙잡힌다 하더라도 나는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가까이에서 내 모습을 보여드릴 것이다. 이 확고한 이 믿음의 고백으로 자신들이 주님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증명하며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 이처럼 우리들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와 맡겨진 사명, 그것을 감당하면서 드러나는 일을 하면서 내가 주님과 연결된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사람들 시선 의식해서 하는 차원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보시라고 보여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도 바울도 그들에게 주신 사명을 죽는 마지막 순간까지 감당하면서 하나님과 자신들이 연결되어 있다. 이 사실을 증명해 보인 것입니다. 진정한 승리의 삶을 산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들을 향해서도 느보산에 오르라 말씀하십니다. 너의 느보산에 오르라. 그러므로 이 한 해의 마지막 달을 보내면서 이대로 또 한 해가 가는가 보다. 가는 세월을 붙잡지 못해 아쉬운 마음으로 끝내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지금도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아끼시는, 나를 품에 안으시는, 내 가까이 계시는 우리 하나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소망의 산에 오르시길 바랍니다. 올 한 해 나에게 주셨던 은혜들, 내가 읽었던 말씀들, 나에게 주셨던 말씀들 다시 소환해서, 소환해서 다시 떠올려보고 또 돌보심과 회복을 바라면서 새해에도 맡겨주시고 감당하게 하실 내 은혜의 사명, 이 사명들을 기대하면서 흐려지지 않는 심령의 눈으로 약속의 땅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내 앞에 선명하게 펼쳐져 있는 그 약속의 땅 바라보면서 다음 세대와 후손들에 대한 정말 식지 않는 비전, 그 비전을 가지고 그들에게 안수하여 신앙을 계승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들, 이것이 곧 이 땅의 참 빛과 소망으로 오신 성탄의 주님을 기다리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우리 다음 세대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들어가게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각자를 부르시고 오르게 하신 그 느보산을 기쁨으로 감사하며 승리의 산으로, 패배가 아닌 승리의 산으로, 성공의 산으로 남기는 우리 귀한 복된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 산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온 납달리와 서해까지의 유다 온 땅과 종려나무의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아멘.